이제 요게
여기 있습니다.
예, 정방향이면서 내부 홀이 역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. 이제
모양 공개.
아, 그러네.
예.
이렇게 도는데 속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
예. 이것은 또 요 기존 제품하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비교를 한 거고요. 아니, 조건은 또 저속과 고속 두 가지로.
요거 이제 했고, 요건 그 다음 거.
예. 예. 그랬을 때 <clears throat> 이거 같은 경우도 아까 거하고 뭐 큰 차이는 없어요. 왜냐면은 그냥 내부만 정방향으로 한 번 더 하느냐, 걔를 역방향으로 하느냐.
네.
어떻게 보면 이제 디자인의 뭐 저기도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어떤 특별한 효과가 더 있는가 없는가에 대해서는 그냥 뭐 내부 홀을 정방향으로 한 거나, 예, 역방향으로 한 거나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, 기능상으로는 디자인상으로는 틀리지만 기능상으로는 이제 같다고 표현이 되는 거죠.
네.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, 그냥. 그렇네요. 네.
비슷하다.
예.
예.
네, 비슷해요.
요거 이제 날개 3개짜리 하고 한 거죠, 곰님.
아, 날개 4개짜리.
날개 4개짜리?
날개 4개짜리에 내부 홀이 역방향.
네. 네. 역방향 된 거.
예.
날개 4개.